전에 아, 시간을 좀 내서 꺾기를 좀 배워보고 이분을 만나면 어떨까 싶어요. 우리 김나나 씨가 또 꺾기 잘하잖아요.
꺾기는 귀신 소리를 내면서 일 단계 몸을 흔들어줍니다.
네. <laughs> 네. 귀신 소리를 내요. 몸, 이게 이 단계예요. 몸을 흔들어주는 거 이 단계.
네, 그리고 앞으로 한번 쳐.
앞으로 한번 쳐. 네.
그리고 마지막에 머리를 쳐.
쳐. 사 단계가 있네.
<laughs> 그렇죠.
어떻게 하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
네, 자, 한, 사, 한 상황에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마지막에 머리 치는 거예요.
자. 예. 아, 히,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. 안 되잖아. 안 되잖아.
잘하면 될 거예요.
그래.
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온채 완채 돌아서는 도정한 사람아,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. 아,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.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은 왜 던져. 아, 당신이 던져놓은, 다 같이 해볼까요? 사랑의 조약돌. 사랑의 조약돌. 아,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좋다. 반갑습니다. 먼저 정식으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트롯 꺾기 인간문화재로 불리고 있는 가수 배아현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